안녕하세요. 맨즈헬스 파워 인터뷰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브라운관에서 다양한 활동을 보여주고 계시는 특별한 분을 초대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그리스에서 온 안드레아스 픽처스 안드레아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
티비에서 많이 뵀는데 훨씬 몸도 슬림하시고, 네, 미남이시고.
네. 어, 아닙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맨즈헬스 잡지는 평소에 알고 계셨나요?
네. 어, 당연하죠. 맨즈헬스는 제일 유명하고 그, 그런 건강한 생활에 대한 그런 정보 많이 있으니까 진짜 여기 자주 나오는 건 정말 영광입니다.
음. 네. 아, 그래요? 어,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주로 어떤 운동을 많이 하시는지 운동 루틴 같은 걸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
저는 근력 운동 많이 해요.
음.
근력 운동하고 어, 집에서 운동하거든요.
네.
요즘에 그냥 push pull leg 루틴 하고 있어요.
오, 그게 뭐죠?
푸시는 미, 미는 날이고 그래서 뭐 어깨, 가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pull 당기는 날, 그래서 등 운동 집중하고 그 다음에 legs 하체, 하체 하고.
네. Pull, 당기는 거. 네. 음, 네. 그 유튜브 채널을 봤어요.
네.
운동이랑 요리하는 거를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던데 예전에 선생님 아니셨나요? 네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언제부터 이렇게 요리에도 관심을 갖게 되셨나요?
어렸을 때부터 자취해서 어쩔 수 없이 요리 배우게 됐고 그리고 아르바이트 하면서 요리의 그런 기본을 배우게 됐었어요. 근데 운동하면서 건강한 요리하는 방법 배우게 되고 건강한 재료도에 대해, 대한 그런 지식이 좀 많아졌어요.
음, 평소 주로 어떤 음식 즐겨 드세요?
약간 단백질 많고 지방 많은 음식을 많이 먹어요. 탄수화물 많이 먹지는 않아요. 그 대신 식이섬유도 많이 먹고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야채, 견과류, 뭐 그리고 고기 그렇게 많이 많이 먹어요.
음, 고기. 음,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안드레아스 씨가 어, 완전 그리스식은 아니지만 그 샐러드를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주실 거죠.
네. 음흠. 맞아요.
네.
오늘 약간 퓨전일 거예요. 사람들이 쉽게 먹을 수 있는 샐러드입니다.
네.
예.
그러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먼저 제가 여기 피스타치오 있어요.
네.
이렇게 먼저 볶아, 볶아야 더 고소해져요.
네.
예.
어, 주로 잘 이렇게 볶아서 드시는 편이세요?
맞아요. 이렇게 먹으면 또 고소해지고 계속 먹게 되고, 음, 이거 샐러드 위에 뿌리기 전에 조금 더 그 후추랑 소금 넣을 거예요.
네. 네. 음. 네. 네. 네, 네, 네.
그래서 샐러드 같이 있을 때 진짜 맛있어요.
네. 음, 근데 그거 아세요? 피스타치오를 볶으면 단백질이 더 완벽 단백질이 된대요. 네, 그래서 영양학적으로도 그냥 먹는 것보다 볶아 먹는 게 훨씬 좋다.
그래요?
어, 예, 예, 그렇다고 하네요.
오, 나이스!
<laughs> 네, 네,
그리고 상추 있을 겁니다. 이렇게 가볍게 제가 여기 썰고, 파프리카, 파프리카.
네,
무엇보다 약간 그런 바삭바삭한 재료 많이 들어가야 포만감을 느낄 겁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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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아, 네, 네.
오케이, 조금 넣을 거고,
네,
그 다음에 토마토, 그 다음에 페타 치즈 넣을 겁니다.
네, 네.
먼저 확인. 음.
음, 맛있네요.
사실 그리스에서 그냥 치즈하고 빵 있으면 식사 되는 거예요.
아, 네,
그 다음에 올리브 조금 넣고, 그 다음에 우리 볶은 피스타치오 넣을 겁니다.
네.
Oh yeah.
완벽한 단백질.
Oh yes. 많이 넣어도 괜찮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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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바삭바삭하고 고소하니까 이렇게 먹으면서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.
음, 네.
없는데 올리브오일, 올리브오일 조금 이렇게 부르고 레몬즙도 할 겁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. 아, 아하.
레몬즙 조금 쭉쭉쭉 이렇게 하고 끝이에요.
네네. 아,
이거 퓨전 건강에 좋은 샐러드입니다.
퓨전 건강 샐러드.
Yes. 오케이.
네.
맛있게 드세요. 그리스 말로 καλή όρεξη.
갈리 오렉시.
Perfect.
오케이. <laughs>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피스타치오와 페타치즈. 음. 소스를 안 뿌렸는데 피스타치오 때문에 굉장히 고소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
소스는 상상 소스로 이렇게 하신.
네, 상상 속에 음, 신맛도 있고.
음. Yeah, 고소하고.
<laughs> 네, 고소합니다.
음,
음.
고소해요.
네, 맛있습니다.
너무 맛있어요.
자, 오늘 헤라클레스의 후예 천의 얼굴을 가진 <laughs> 멋진 방송인 안드레아스와 함께 지중해식 그 레시피에 대해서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.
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, 만약에 샐러드 먹기 싫다고 하시면 고생하지 마시고 피스타치오 한번 샐러드 위에 부르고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
네. 네. 네.
한번 이렇게 하시면 빠질걸?
빠지셨나요?
어, 엄청 빠졌어요.
<laughs>
네. 네, 여러분 안드레아스 픽처스 한번 놀러 오시고, 그리고 맨즈헬스 구독, 좋아요 하세요. 바이바이.
안녕. 피스타치오 거리예요.
귀여워.
<laughs>
귀여워.
준비되셨나요?
Yes.
네.
준비됐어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십 초! 어떻게? 아, 어, 아.
오.
이거 제대로 한 거 맞으시죠? 한 번 더. 아니야.
No, 저, 아니요, 이 됐어요.
알겠습니다. 다음 화보 촬영권을 획득하셨습니다.
Yes. 다음 화보 촬영 뵙겠습니다.
어, 얄미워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